안녕하십니까, 강강무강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여파와 이제는 경제적인 민생의 어려움에서 벗어나 2023년 계묘년부터는 어두운 터널이 끝나고 환한 햇빛이 들어와서 고생했던 보람을 찾고 재물운이 들어오는 운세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쥐띠는 솔직하고 낙천적인 면이 강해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무슨 일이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도전하기를 좋아합니다. 다만 성급하고 저돌적이며 무모한 일을 벌이는 경우가 많아 실패를 겪는 사람들이 많고 초중년 어려움이 따르나 말년에는 매우 안정된 안정을 찾고 안락한 삶을 이루게 되는 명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23년 계묘년 쥐띠 운세의 나이별 96년, 84년, 72년, 60년, 48년생 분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96년 병자생의 23년 운세입니다. 직업 진로운은 취업이나 진로가 열리고 이에 맞게 준비해온 재능을 펼치는 시기니 각종 시험이나 직장을 구할 때는 적극적으로 도전해야 할 것입니다. 역마살이 움직여 직업이나 공부하러 이동수가 있어 여행이나 해외 가는 운도 있겠습니다. 재물운은 첫 술에 배가 부르겠습니까? 하지만 생각보다는 작게 시작되니 단독보다는 공동 프로젝트 등이 좋은 방법이며 혼자서 과도한 투자 등은 하지를 마세요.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것도 필요합니다. 일의 시작은 연초부터 하되 결실은 늦가을부터 맺을 수가 있으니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한 발씩 나아가면 성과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연애운은 솔로인 경우 연애운이 활발해져 자신을 설레게 하는 이성을 만나고 관계가 잘 이루어지는 등 이성운이 따르는 운을 맞이하지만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난처해지지 않도록 하세요. 이제는 84년 갑자생의 23년 운세입니다. 올해 운세가 소나무가 눈밭에 홀로 서 있는 모습으로 표현되니 외롭겠지만 스스로 힘으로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수 있기에 그런데 신경을 쓰지 말고 그 일에 온전히 집중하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직업 진로운은 승진이나 이직 및 각종 시험에 기쁜 소식이 있겠고 부동산 문서와 관련된 일이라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아 일이 성사되니 지인, 윗사람, 동료, 부하 직원 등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세요.
올해는 대인관계로 덕을 보거나 피해를 입는 등의 일이 생기니 드물드물하게 대처한다면 문제는 스스로 사라지게 되며 여름 이후에 이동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닿는 운이므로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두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은 작년에 손해를 본 이상으로 금전복이 들어오는 운세입니다. 그러나 횡재수는 아니므로 몰빵을 하거나 큰 돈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 예상치 못한 손해가 발생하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고 하반기로 갈수록 점진적으로 상승하며 재테크도 종잣돈을 모으면 큰 기회가 다가옵니다. 이성운은 짝이 있는 분은 갈등과 충돌이 생기기 쉬우니 상대방을 좀 더 배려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는 역지사지의 마음이 중요하겠군요. 솔로는 이성을 만날 기회가 많으나 좋은 인연과 실망감을 줄 인연이 섞여 있으므로 지나친 기대보다는 이성적으로 판단하셔야겠네요. 건강은 신경성 두통과 장이 약해질 수 있고 생리통을 평소 겪고 있는 분들은 유의하시고 사주에 병화가 힘을 받고 있으면 문제없이 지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72년 임자생의 23년 운세입니다. 사주에 나무를 의미하는 갑과 인이 있으면 더욱 좋은 모습이며 건축물로 말하면 기둥을 세우는 해이며 땅을 파서 금을 얻는 해라고 할 만큼 복록을 얻게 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직업 진로운은 취직, 승진, 시험, 부동산 등 문서운이 좋은 한 해가 되니 올해 손에 쥔 문서는 나중에 효자 소리가 듣게 되며 새로운 직업을 구하거나 이직하는 직장에서는 주목을 받아 승진하는 한 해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귀인의 혜택을 입어 큰 발전을 이룩하기도 하겠지만 귀가 얇아 다른 일로부터 이용을 당하는 경우가 있으니 금전거래 시 문서로 남기는 일을 잊지 말아야겠군요. 재물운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는 가족과 가까운 이들에게 자신의 상황을 의논하면 그동안 갑갑했던 일들이 하나 둘씩 풀리며 활동력이 좋아지고 금전운이 살아나 연말로 갈수록 좋아지기 시작하니 마음먹었던 일들을 계획을 세워 차분히 진행하다 보면 어느새 상당한 재물이 모이는 것을 알게 되는 좋은 해입니다. 방향은 남쪽이 길하며 이동하다 사고수도 동반하니 조심해야 할 부분이며 평소 적당한 운동을 통하여 근골격계 사고를 예방할 수 있으며 활력을 유지하여 스트레스로 인한 신경성 질환을 컨트롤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성운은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고 새로운 이성이 접근하는 시기지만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가볍게 생각하면 오히려 부담없이 지나갈 수가 있겠군요. 사주에 해자가 있다면 액운을 피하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군요. 이제는 60년 경자생의 23년 운세입니다. 재물운은 상반기를 지나면서부터 서서히 가뭄에 단비가 내리는 운이며 작년에 손해를 보상할 만큼 충분한 재물이 들어오기는 하나 무리한 욕심이나 투자는 삼가해야 할 것입니다. 아직 자리 잡지 못한 자녀분들이 있다면 새해에는 자리를 잡아가며 가정의 경사가 있고 가족이 늘거나 사람의 도움을 구하기에 괜찮은 한 해이므로 인맥활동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직업 진로우든 자격증, 면허증 취득이나 혹은 지인의 소개를 통해 알게 된 새로운 직업을 통해 새로운 일을 시작하여 좋은 결과를 얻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현재 하려고 하는 일을 계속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더욱 발전시킬 수 있을까 생각하여 거기에서 활로를 찾아보면 아주 좋은 방법을 찾을 수가 있겠네요. 가까운 일을 무조건 믿으려 하지 말고 주관을 갖고 스스로 살펴보는 지혜를 발휘하세요. 모든 일은 현명하게 결정해야 손해를 막을 수 있겠습니다. 건강운은 두통 및 평소에 앓고 있는 지병이 심해지거나 새로운 질병에 노출될 위험이 있겠습니다. 가능한 나무가 많은 산을 찾고 가벼운 운동으로 몸과 마음의 활력을 불어넣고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면 액땜을 할 수가 있겠군요. 이성운은 솔로인 분들은 마음이 통하여 자신에게 호감을 가진 이가 다가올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가 오며 부부는 상대 입장에서 조금만 배려한다면 애정운이 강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48년 무자생의 23년 운세입니다.
늙은 용이 늦게 구슬을 얻는다는 말을 실감할 수 있을 만큼 중반기부터는 막혔던 금전운의 물꼬가 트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가까운 지인들과 관계를 돈독히 형성해 나가는 것은 좋으나 가만히 있으려는 속지 않도록 조심을 하세요. 다툼과 오해로 관계가 무너질 수 있으며 사사로운 정에 이끌리지 말고 객관적으로 판단하여 명확하게 행동을 하세요. 진행해 왔던 일을 마무리하는 것에 어려움이 따를 수 있으니 관재나 송사에 휘말리더라도 혼자 해결하지 말고 먼저 가족과 지인들과 충분히 소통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충분히 해결이 됩니다.
집안의 걱정거리나 문제가 해결되며 자녀에게 이동수가 생겨 좋은 방향으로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건강검진은 빠를수록 좋고 근골격 수술이나 사고수가 있으니 운동은 가볍게 하는 것이 좋겠네요. 본인과 마음을 통하며 대화할 수 있는 말벗이나 인연을 만나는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쥐띠분들의 23년 운세를 풀어봤습니다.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재물복이 풍성하기를 기원해 드립니다. 쥐띠라고 모두가 같은 운세로 흐르지 않으며 사주의 다양한 모습으로 운세가 달라지니 새해 운세의 개인별 자세한 운세를 알고 싶은 분은 연락 주시면 상담드립니다.